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캠핑캠퍼에서 새롭게 선보인 캠핑캠퍼의 씨씨 삼구공 모델입니다. 미국 기업에서 중국의 오이엠으로 제조해서 호주와 러시아에 수출하는 모델입니다. 카라반 전면 상부에 커다란 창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테두리와 주변 색상이 어두워서 마치 통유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단에는 에어컨 실외기가 위치해 있습니다. 캠핑 트레일러 전면에 스토리지함이 별도 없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카라반 내부는 전반적으로 화이트와 블랙 계통의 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대체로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나타냅니다. 상부장에 간접 조명을 넣어서 눈부시지 않고 은은하게 카라반 내부를 밝혀주는데요. 차분하면서 따뜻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창문이 여러 개 있어 바깥 구경도 하시고 개방감이 뛰어난 편입니다. 사각 싱크볼과 인덕션이 적용된 주방이 캠핑캠퍼 카라반 후면에 위치해 상부 하부에 수납장이 있고 우측으로 화장실과 냉장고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만 화장실 문과 주방 공간이 겹쳐 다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차량 전면 상부 수납장에는 에어컨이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출입문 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메인 컨트롤 패널이 주방 상부장에 자리하고 있어 카라반을 오르고 내리면서 카라반 전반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국산 가성비 카라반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고려해 보실 만한 캠핑 트레일러가 아닐까 합니다. 독특하고 깔끔한 내외관을 지닌 캠핑캠퍼의 씨씨 삼구공 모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차량의 옵션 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 태양광 충전 이백 와트, 인버터 쓰리 케이, 베바스토 히터 디 투, 온수, 개수대, 대포드 냉장고 백사십칠 리터, 인덕션, 맥스팬, 냉난방기, 전자레인지, 티비, 정수 백사십 리터, 오수 팔십 리터, 가습기검 공기청정기, 삼 점 오 미터 어닝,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파워터치 전동 무버, 스페어 타이어, 외부 샤워기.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캠타요에 예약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